오늘은 플록코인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플록은 사백 원 초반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단기 급등과 급락이 교차하면서 큰 변동성을 보여주었는데요. 특히 구월 중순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며 오백 원대를 돌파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매물 부담과 거래량 감소가 이어지면서 다시 사백 원대까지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위치는 보유자 입장에서는 조바심이 날 수 있는 자리이지만 동시에 기술적으로는 중요한 바닥권 테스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거래량이 크게 늘었던 시점 이후 점차 줄어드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기 세력성 매수세가 들어온 뒤 힘이 빠지면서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점은 사백 원 초반 구간이 여러 차례 지지를 받은 자리라는 것입니다. 시장은 항상 이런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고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단기 반등 모멘텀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반대로 이 지지선이 무너지게 되면 또 한 번의 하락 파동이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은 신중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플록 관련 이슈를 살펴보면 프로젝트 팀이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커뮤니티 생태계 확장 계획을 내놓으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단순히 코인만 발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활용 가능한 플랫폼을 구축하겠다는 점에서 기대감이 형성된 것이죠. 또한 글로벌 파트너십 협의와 신규 기능 업데이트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단기적으로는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뉴스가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기대감만으로는 상승세를 유지하기 어려웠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방향성 자체가 시장의 주요 트렌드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향후 실사용 사례와 이용자 수가 늘어난다면 플록은 다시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이야기하자면 단기적으로는 지금 사백 원 초반대 지지가 유지되는지가 핵심입니다. 지지가 이어진다면 기술적 반등이 나타나며 사백오십 원, 오백 원 선 재도전도 가능하겠지만 만약 무너진다면 삼백팔십 원대 추가 조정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따라서 신규 진입자와 보유자의 전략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지지선이 확인되는지 끝까지 체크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고 신규 진입자는 섣부른 진입보다는 조금 더 명확한 신호가 나올 때까지 지켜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비롯한 대형 코인들이 방향성을 다시 잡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만약 비트코인이 반등세를 강화한다면 알트코인인 플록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이 약세로 전환된다면 플록 역시 단기 반등이 힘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시장 전체 분위기를 함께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를 띄워두었는데요. 개별적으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같은 세부 전략은 직접 문의 주시면 맞춤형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구간은 누구에게는 기회일 수 있고 누구에게는 리스크일 수 있습니다. 보유자와 신규 투자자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전략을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타점 전략이 필요한 분들은 꼭 문의 남겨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자면 플록의 가장 큰 무기는 테마성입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융합이라는 주제는 여전히 시장에서 강력한 관심을 받을 수 있는 테마입니다. 다만 테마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실질적인 성과를 내고 사용자 기반을 확장하는지가 성패를 가를 것입니다. 커뮤니티 유입이 늘어나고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된다면 플록은 다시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부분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일시적인 반등에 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플록은 현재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사백 원 초반대 지지 여부에 따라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가능할 수도 있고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최근 이슈는 긍정적인 기대감을 주었지만 아직 실질적인 성과로 연결되지 못했기 때문에 시장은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성장 여지가 충분한 프로젝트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요소가 있고 동시에 냉정하게 손절 라인을 생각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육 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일 분 일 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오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백 퍼센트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매수, 여기서 오십 퍼센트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사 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급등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